수심했었고 유한수심은 경계 조건이 이게 되거든요. 그러면은 책에 그냥 결과만 쓸게요. 원래 분산관계식이 지케이였는데 거기에 hyperbolic 탄젠트가 들어가요. 풀면 그렇게 나온대요. 저도 풀어보진 않았지만. 이렇게 나온다고 합니다. 그러면 hyperbolic 탄젠트식 혹시 배웠어요? Hyperbolic이란 말 처음 듣는 건 아니죠?
네.
Hyperbolic 뭐부터 배웠어요? 아니, 지금 이거 설명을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laughs> 생각 중이라 그래요. Hyperbolic 사인 배웠어요?
네.
씨, 그 배웠으면 hyperbolic 탄젠트를 왜 안 배웠어? <laughs> 사인 식 기억나요?
네. 이분의 x분의
뭐예요? 이분의 플러스예요, 마이너스예요?
마이너스.
왜 마이너스예요?
마이너스.
플러스 아니에요?
플러스.
왜? 마이너스 아니에요?
마이너스.
왜 마이너스예요? <laughs> 사인이 뭐예요? 그냥 사인 함수가 우함수예요, 기함수예요? 원점 대칭이 기함수잖아요. 얘 우함수예요, 기함수예요? 얘는 기함수잖아요. 여기 플러스 쓰면은 우함수잖아요. 그러니까 걔가 hyperbolic 코사인이라고 보는 게 말이 되겠죠. 맞아요? X 빼먹어서 지금 또 모르는 건가? 탄젠트는 원래 우리 어떻게 구해요? 코사인분의 사인이잖아요. 맞아요?
네.
똑같이 해줘도 되죠? 코사인분의 사인이면 뭐만 남아요? 이렇게 되나요? H가 무한, 마이너스 무한대로 가면은 식이 어떻게 돼요? H가 마이너스 무한대로 가면. 아, 여기선 X겠죠? 여기 케이엑스, 케이에이치니까 얘가 여기에서 마이너스 무한대로 가면은.
마이너스 무한대.
어, 여기 H가 수심이거든요? 아, 잠깐만. 수심이니까는 양수인가?
무한대로.
양수로 가야겠다. 그쵸? 네, H는 수심이니까 얼마나 깊은가요? 무한수심이면 H가 무한대겠죠. 아까 우리가 Y가 마이너스 무한대로 갔는데 이때 H는 무한대로 가는 거잖아요. 그럼 이 식이 말이 되죠. 이렇게 했으면 타, hyperbolic 탄젠트 얼마예요? 그쵸?
그럼 얘가 일이 되니까 의미 없죠? 그래서 오메가 제곱은 지케이가 된다. 이해되세요? 네. 그래서 원래는 식을 뭐부터 시작해야 되냐면은 수심이 유한할 때 기준으로 하고 h를 무한대로 보내는 게 원래는 맞는데, 근데 그렇게 하라고 하면은 여러분들이 이것까지 들고 와서 풀 수 있냐 하면은 이제 못 풀잖아요. 대개는 학부 기준에서 풀으라고 강요할 수가 없으니까 무한 수심에서 먼저 다 풀어주고요. 그 다음에 사실은 유한 수심에서는 hyperbolic tangent가 들어가야 된다. 근데 hyperbolic tangent는 풀어놓고 보니까 h가 무한대로, 수심이 무한할 때는 값이 일이 되기 때문에 의미가 없다 라고 얘기를 하는 게 사십오 쪽에서 한 얘기가 되죠. 음, 어, 잘하면 진도 맞추겠는데? 잘랐다 할게요. 그러면.
사 분 남았는데.
어?
사 분?
사 분밖에 안 됐다고? 아씨, 그럼 안 자르지 마. 아까 앞에서 한번 잘랐어요?
네.
아, 그랬구나. 쭉 합쳐서 합시다, 그러면. 이제 마지막으로 제일 중요한 선박의 조파저항인데, 어, 우선 요런 식이 하나 나와요. 그 다음에 배를 그려놓고, 그림 이 다시 십일 그대로 그리고 있는 거예요. 어, 너무 가까이 그렸나? 배가 느끼는 저항 있겠죠? 이렇게 돼요. 어, 배가 느끼는 저항이 있고, 지금 이거 이상유체 기준으로 풀고 있어요. 점성 얘기 안 했어요. 어, 애초에 조파저항 챕터에서는 점성 얘기 절대 안 하고 있죠. 그렇게 됐을 때 여기에서 이제 우리가 뭐를 얘기를 할 거냐면은 상류랑 하류에다가 경계면을 설정을 하고, control volume이에요. 여러분들 그 control volume 중간고사에 문제 냈었잖아요. 그쵸? 뭐 푸는 사람도 있고 못 푸는 사람도 있겠지만, 거기서 이제 뭐를 했어요? 들어오고 나가는 애를 빼면은 남는 애들이다 라는 게 control volume 해석의 기본 내용이잖아요. 그렇게 됐을 때 음, 우리가 어, 에너지가 없으니까 얘가 그냥 가만히 있다고 쳤을 때 음, 에너지 세 가지를 보면 되는데, 아까 우리가 배가 앞으로 갈 때 뒤에 생긴 파 있다고 했잖아요. 뒤에 남겨진 파. 배가 지금 밀고 갈 때 이 순간에 딱 만, 파를 만들고 얘는 쭉 떠났어요. 그럼 원래 여기서 만든 파가 흔들흔들 하면서 어떻게 와요? 배 쪽으로 퍼질 거 아니에요. 수면파를 한번 뒤에서 만들었으니까 그 파가 얘고요. 그 다음에 배가 가면서 만드는 파가 있고, 음, 배가 저항을 느끼고 있어요. 뭐 그런 것들 있다고 쳤을 때 책에서 얘기하는 게 일 번 하류 경계면을 통해 유입된 에너지. 저쪽을 통해서 유입된 에너지겠죠.
혹시 질문 있는데요.
네.
그 컨트롤 볼륨 잡을 때 지금 저렇게 잡으면은 이제 그 이상 유동인 건데 그 이상 유동 상태도 이제 컨트롤 볼륨 하나로 잡을 수 있는 건가요?
네. 네. 음, 컨트롤 볼륨은 이상이든 점성이든 상관없어요. 다만 점성이면은, 예?
공기 유체가 두 개 다 이렇게 있, 있는 걸로 네, two phase.
아, 그 phase가 두 개인 거 상관있냐고요? 상관없어요, 그것도. 뭐 정, 좀 그렇다면은 경계면을 수면으로 바꿔줘도 돼요. 음, 이제 실제로 어, 되게 좋은 질문인데, 실제로 컴퓨터로 유체역학 해석할 때도 공기랑 같이 하는 경우도 있고요. 아니면 수면파만 그 밑에만 하는 경우도 있고 그래요. 근데 원칙적으로는 똑같아요. 왜냐하면 얘도 유체잖아요. 다만 유체긴 한데 얘 내에서 해주는 저항이 없는 셈 치는 거죠, 지금. 이렇게 세 가지의 성분을 우리가 고려를 할 수가 있어요. 그러면 하류 경계면을 통해서 유입되는 애는 아까 우리가 수면파의 에너지는 C, 그냥 C가 아니라 group velocity, 군속도로 들어온다고 했죠. 그 다음에 얘가 갖는 평균 단위 길이당 에너지 뭐예요? 아까 이분의 일 뭐 로, V, 로, 뭐 뭐야? rho g A 제곱 그런 거 했잖아요. 여기에서는 씨지 이렇게 될 거고, 그 다음에 배에 의해서 해준 일은 뭐예요? 배가 전진하는 속도 곱하기 저항하면은 해준 시간당 일이잖아요. 지금 얘도 단위가 애초에 뭐예요? 차원 해석을 하면 씨지는 미터 per sec니까 속도. 네.
그 다음에 에너지는 뭐예요? 단위 길이당 에너지잖아요. 그러니까 씨, 너무 복잡하다. 제대로 된 단위 해석 말고 야매로 합시다. 그냥. 그 다음에 얘는 줄 per 미터잖아요. 단위 길이당 에너지니까. 그럼 뭐가 돼요? 줄 per sec잖아요. 그럼 우리가 알고 있는 와트죠. 단위가. 네. 배, 그럼 얘도 단위가 와트에 대해서 해줘야 돼요. 그럼 힘 곱하기 속도하면 와트 되는 거 알아요? 동력학 때 배웠잖아요. 둘이 곱해주면 되죠. 같은 방향으로, 지금 같은 X축 방향으로 하고 있으니까 가, 둘이 곱해주면 돼요. 만약에 서로 다른 방향이라면 내적을 해주겠지만 우리가 거기까지 할 필요는 없는 거죠. 그 다음에 단위 시간당 증가한, 이 안에서 증가한 에너지는 뭐가 있어요? 수면파가 생기면서, 수면파가 생겼잖아요. 생기면서 증가한 에너지가 있겠죠? 걔는 뭐랑 같이 가요? 배랑 같이 가요. 그러니까 속도는 U고, 그 다음에 단위 길이당 에너지는 애초에 구한 식이랑 같겠죠. 뭐 얘랑 얘랑 A가 같은지 안 같은지는 우리가 모르겠지만 이런 식으로 쓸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럼 에너지가 봅시다. 컨트롤 볼륨에 들어오는 에너지죠. 얘는 파도를 타고 들어오는 에너지고 얘는 배가 해준 에너지고, 배가 해준 시간당 에너지 변화요. 얘가 결국엔 뭐가 생겨요? 안에서 파도가 새로 생기는 에너지랑 같다라고 식을 쓸 수가 있죠. 그래서 얘는 경계면을 통해 들어오는 거고 얘는 배가 해준 일이에요. 배가 해준 에너지. 그렇게 하면은 안에서 새로 생긴 에너지인데 이상유체에서 에너지가 뭐밖에 없어요 지금? 수면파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새로 생기는 수면파 에너지는 이렇다 라는 게 되죠. 그러면은 한번 더 정리를 해봅시다. 씨지는 우리가 어떻게 구할 수 있냐면은 어 잠깐만, 여기서 됐고, 아 얘부터 합시다. 배가 가는 속도는 뭐랑 같아요? 파의 위상 속도랑 같죠?
네.
어, 그렇게 얘기했잖아요. 앞에서. 배가 갈 때 속도는 위상 속도랑 같잖아요. 군속도랑은 다르고. 그 다음에 얘는 뭐겠어요? 이분의 일 씨라고 했잖아요. 음. 다 정리해주면 뭐가 나와요? 근데 이분의 일 씨인데 이는 우리가 잘 알고 있듯이 맞아요?
네.
근데 C는 또 뭐랑 같았어요?
유.
U. 배속도 뭐 U라고 하시든 V로 하시든 배속도랑 같죠? 그러면 다 정리하면은 알더블유는 뭐랑 같대요? 사분의 일 맞나요?
네.
책 식 사십사에 나온 거죠.
어, 식은 이 정도면은 네, 된 것 같고, 이제 그 다음에 아, 여기 그냥 A라고 썼는데 여기서 A는 정확히 얘기하면 뭐냐면은 요 경계면을 통해서 유입되는 파의 진폭이라고 책에 돼 있거든요. 진폭이니까 반절이겠지. 어, 왜 여기에서 파를 얘기를 하고 있냐면은 배 근처에서 생기는 파에 대해서는 우리가 어떤 값을 갖는지 아직 얘기를 안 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경계면만 놓고 보자면은 결국에 경계면으로 들어오는 애랑 그 다음에 얘가 뭔, 배가 뭔지 모르겠지만 해준 에너지랑 둘이 합치면은 여기 면을 통해서 나가는 파의 에너지, 들어오고 나간다는 게 좀 말이 이상하긴 한데 여기서 들어오는 애는 뭐냐면 얘가 한참 전에 만든 에너지고 한참 전에 여기 배가 여기 있을 때 만든 파가 이제 쫓아 들어오는 거고, 여기서 만든 파는 지금 배가 만든 파는 어떻게 돼요? 여기에서 뭔지 모르겠지만 출렁출렁 하면서 밖으로 나가긴 하잖아요. 결국엔 흘러서 나가겠죠. 그렇잖아. 네. 어, 지금 control volume이 제가 이걸 얘기를 안 해서 그런가? Control volume이 지금 배랑 같이 배랑 같이 움직인다고 보면 되겠죠. 배랑 같이 control volume이 움직이고 있으면은 들어오는 애랑 배 기준에서는 자기 꽁무니를 떠난 파도가 계속 뒤로 빠지잖아요. 그걸 보고 있으면은 control volume 밖으로 나가는 파도 있다는 거 이해가 되죠. 네. 그렇게 했을 때 얘만 가지고 지금 얘기를 했는데 무한대가, 근데 시간이 없으니 빨리 얘기하면은 책에서 그 무한대 A 무한대를 어떻게 구했냐면은 그 Rankine body를 가지고 해석을 해줬거든요. Rankine body를 가지고 배를 위에서 봤을 때 여기에 소스가 있고 여기에 싱크가 있을 때 아까 제가 압력이 높아지면 파가 올라간다고 했잖아요. 배 주위 압력이 낮아지면 파가 내려갈 거고, 그걸 다 감안했을 때 두 개의 파가 각각 생기고 식 사십오에서 그렇게 했을 때 어, A는 이에이 요게 나오거든요. 식, 그 식 사십오를 따라서 보시면은 결국엔 뭐냐면은 배 길이에 따라서 배 길이에 따라서 그 다음에 K는 뭐에 대해 나와요?
K, 파수, 파장이랑 관련돼 있죠. 파장은 뭐에 관련돼 있어요? 배 속도에. 그러니까 얘는 자동으로 정해지는 거고, 배 길이에 따라서 여기서 생기는 파랑 여기서 생기는 파랑 서로 중첩이 되기 때문에 그냥 우리가 A라고 쓰면 안 된다는 거예요. 못해도 소스랑 싱크 하나씩은 들고 있어요, 배라는 게. 그러니까 요 파랑 요 파랑 더했을 때 뭔가 무슨 파형이 나오는데 그 파형의 높이는 이렇게 계산이 된다라고 되어 있고, 그럼 얘를 쭉 넣어서 풀었을 때 알더블유가 이렇게 나오겠죠. 그러면은 K는 우리가 어, K 여기서 얘기할 필요 있나? K 얘기해야 되네. K가 G분의 C 제곱 아니면 뭐 G분의 V 제곱 하셔도 되죠. V 제곱이라고 합시다. V 제곱이니까 얘 그대로 풀면은 공간이 안 맞네. <laughs> 어, 시간 다 됐네. 빨리 하고 넘어갈게요. 이렇게 되는데 그럼 얘는 이분의 일 프루드의 마이너스 제곱이 되겠네. 여기까지 따라올 수 있어요? 얘를 그러니까 여기 푸는 과정은 책에 있으니까 건너뛰었는데, 이렇게 했을 때 여기 멀리에 있는 파의 파고는 여기 가까이에서 생기는 파에 대해서 두 개의 중첩으로 나오는데, 이제 거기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풀자면은 각각 소스와 싱크에 대해서 생기는 파의 진폭. 근데 그게 얼마인지는 우리 안 다뤘어요. 앞에서도 안 다룰 거고. 진폭이 있고, 그것보다 중요한 게 K는 이제 배 속도에 관련된 거니까 위상속도나 위상속도, 배 속도에 관련된 거니까 됐고, L이라는 건 소스와 싱크 간의 거리예요. 거기에 대한 함수로 나오는데 책에서 설명한 것 같이 나오는데 케이엘을 여러분들이 풀어주면 K는 결국에 C잖아요. 그럼 C를 우리가 수면파에서 설명을 해... K가 C인가? 아, 미안. 제가 급하니까 헛소리가 나왔네. K는 이파이 뭐 람다니까 얘를 풀면은 C에 대한 함수로 풀 수 있죠. 얘를 통해서 C에 대해 풀었을 때 C랑 배 속도 V랑 같잖아요. 우리 그렇게 해서 풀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K가 결국에는 어디 갔냐? V 제곱분의 G가 되고, 그걸 그대로 넣어서 풀면은 요런 꼴이 나오거든요. 여기 안에 있는 사인 안에 있는 애가 이 꼴이 되는데, 이거 어디서 많이 봤죠? 프루드수의 제곱이잖아요. 역수. 그러니까 프루드수의 마이너스 이 제곱이 나온다는 거예요. 요 안에 있는 게.
이 안에 있는 항이. 그 다음에 우리가 조금 더 가자면은 A가 여기 있는 파고가 프루드 수의 마이너스 이 제곱이니까 거기에 대해서 조금 더 가면 어 원래 여기 있, 이게 있어야 되죠. 그러니까 제곱이 또 들어간다. 알더블유에서는 풀면 뭐가 되냐? 음, 알더블유에서는 식 그대로 풀면은 이제 요 꼴이 나오고, 그 다음에 그걸 더 진행을 해주면은 우리가 원하는 조파저항 계수가 원래 이분의 일 넣어야 되는데 책에서 안 넣었어요. 조파저항 계수, 어, 잠깐만, 알더블유지. 나중에 우리가 제대로 배우는 조파저항이랑 좀 달라요. 밑에 지금 S라는 개념이 없으니까 A 제곱이라는 그냥 길이 제곱 차원으로 넣어준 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풀어주면은 이의 프루드 수 제곱에 마이너스 일 제곱이 나온다 라고 되어 있네요. 그래서 이 차원, 이 차원 선박에 대해서 우리가 지금 한 거는 에너지 보존식을 가지고 시간당 에너지 변화율 보존, 거의 식을 가지고 쭉 풀었을 때 여기 나가는 애의 파고에 대한 함수가 된다. 진폭에 대한 함수를 우리가 구해야 된다 라고 생각을 했고, 그거를 책에 나온 대로 소스 싱크로 해석을 해서 배를 이 차원으로 간단하게 풀었을 때 나가는 파고는 뭔진 모르겠지만 프루드 수의 역수의 제곱이 된다. 그래서 그걸 다 풀었더니 저항 계수, 저항을 무차원화 하자면은 걔도 프루드 수에 대한 함수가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책을 보시면은 프루드 수에 따른 이 차원 선박, 실제 삼 차원 선박이 아니라 이 차원 선박의 조파저항 계수 함수를 구할 수가 있죠. 이제 물론 나중에는 여러분들이 이거를 삼 차원 배로 확장을 해야 되거든요. 아, 뭐 그게 책에서 다루진 않아요. 그냥 결과만 얘기 드리자면은 삼 차원 함수에서는 나중에 뭐가 나오냐면 조파저항이 프루드 수의 대개 네 제곱에 비례한다라고 나와요. 얘는 이 차원 평면이니까 그렇고 삼 차원은 파가 어떻게 퍼져요? 사방으로 다 퍼지잖아요. 그걸 감안해가지고 원래 해석을 하자면은 그런 식으로 나오는데, 그 컨셉은 지금 여기서 한 것 같이 컨트롤 볼륨 안에서 에너지가 들어오고 나가고 얘가 배가 해준 에너지 그것까지 다 더해서 했을 때다 라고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어, 그래서 조금 많이 늦었는데 수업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다음 시간에는 점성저항 얘기를 할게요. 그 다음에 예, 그럼